안녕하세요. 예, 오늘도 영상을 또 올립니다. 예, 오늘은 12월 15일 일요일 오후 11시 48분입니다. 예, 몇 개 팔리고 또 출근을 했습니다. 지금 비트는 1억 4,700입니다. 원화 전고점을 찍었네요. 그리고 지금 보라, 디카로 이런 것들이 알트가 좀 몇 개 올랐고요. 또 이거 있고 그렇습니다. 잘 버티는데 오히려 예, 그래요. 이번 주 좀 기대가 됩니다. 일요일인데 코인 얘기는 없고요. 예, 또 가벼운 또 이제 대한민국 얘기입니다. 뭐 탄핵은 끝났지만 1차 끝났지만 좀 약간 아쉬운 부분도 있고 해서 한번 얘기를 해봅니다. 일단 지금 비트는 10만 3천 달러를 상회했습니다. 살짝 또 요 근방에서 노는 것 같은데 한번 지켜보시죠. 그리고 이더리움, 요게 또 가능성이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중국이 많이 갖고 있으니까 미국이 지기 싫어서 이더리움도 보유하지 않을까, 희망이죠. 예, 보면 되는 것이고, 일단 뭐 탄핵 끝났습니다만 이런저런 얘기들이 몇 가지 있어가지고 해외를 보게 되면 일본에는 이런 식으로 뭐 국민을 인민으로 바꾸자 뭐 이런 식의 탄핵을 하는 주도 세력들 뭐 이런 얘기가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이미 끝났지만 또 탄핵할 때 나와서 얘기하신 분이 그러나 너희가 택한 건 무리 죽음이다, 뭐 내란 수괴 윤석열, 그래서 뭐 옹호하는 건 절대 아닌데 예, 무리 죽음이다. 전 처음 들어봐요, 무리 죽음이 뭔지. 그러니까 아, 이렇다. 아, 어떤 세력이 어떤 짓을 했구나, 대충 느낌이 오지요. 그래요. 뭐 가짜 뉴스들 상종 못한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했었지요. 근데 우린 그런 말 한 적 없는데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가짜 뉴스를 너무 많이 우리가 좀 접하다 보니까 오히려 유튜브나 이런 것들 때문에 또 어떤 본인이 <laughs> 원래 갖고 있던 그 가치관이 많이 흔들리는 그런 가짜 뉴스에 많이 휘둘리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뭐 국민들이 많이 나가서 뭐 시위도 하고 그랬다는 것 같습니다. 그래요. 여자 많으니까 시위 나와라 뭐 이런 식의 얘기도 뭐 다 지난 얘기입니다만 끝났죠. 근데 지금도 계속 시위를 하나 봐요. 왜 그런가 보니까 지금 탄핵은 시발점이고 계속 체포 구속하라 이런 식으로 계속 시위를 한다고 합니다. 왜 그런가 되면은 이렇게 되게 되면 판결 전까지 경제가 너무 안 좋아지니까 그렇죠. 아마 내년 그리고 내년 초에 상당히 안 좋아질 것 같죠. 특히 트럼프가 취임을 하고 나면 굉장히 대한민국 안 좋을 것 같은데 그때 어떻게 잘 버틸지를 각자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외국의 트럼프도 뭐 말 많았습니다만 결국 탄핵 기각됐는데 대한민국은 뭐 몇 번이나 지금 탄핵이 됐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한두 번이 아니니까. 근데 이렇게 되면은 뭘 할 수가 없습니다. 대통령 뭘 하려고 해도 다 반대해버리고 탄핵해버리면 뭐 되지가 않잖아요. 뭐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분명히. 그래서 그냥 뭐 식물 정부가 들어서는 것이죠. 근데 이걸 또 노린 것 같기도 하고요. 흔히 이제 권력 싸움만 돼버리니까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 그런 정부가 또 뭐 그걸 바라는지도 모르죠. 그런 힘싸움에 있었고, 그리고 과거에 뭐 탄핵도 있었습니다만 뭐 탄핵이 정당하다 아니다 떠나서 탄핵이 자주 이루어지게 되면 뭘 할 수가 없는 그런 대한민국이 돼버리죠. 결국은 뭐 다 그렇죠.
그래요. 결론은 났습니다. 한번 또 지켜보지요. 그리고 일단은 뭐 앞으로도 부동산이 좋아질 것 같지는 않다는 식의 얘기를 합니다. 예, 뭐 다시 그 금액대로 가긴 했는데 달러 대비, 금 대비는 많이 빠졌더라는 얘기죠. 충분히 다 사람들 다 아는 얘기들이고요. 어쨌든 뭐 각자 알아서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상황은 좋지 않은 건 다 알죠. 뭐 이런 식의 구조 조정 아니면 뭐 다 알고 있는 그런 얘기 드리고, 그리고 전북 부도 이런 식으로 나오기도 하네요. 뭐 부도는 많이 건설업체 특히나 좀 요즘 많이 들리는 것 같군요. 하니까 댓글을 보게 되면은 이런 식의 내용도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시골에도 이렇게 너무 올려버리니 이걸 버틸 수가 있겠냐라는 식의 내용입니다. 서서히 이제 이쪽부터 지방부터 느낌이 오겠죠. PF 사태로 이제 외국 자본이 잇따라 사더라 식입니다. 이런 식으로 쭉 있는데 이게 대한민국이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 한번 보시죠. 좋을 것 같진 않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이제 나이 먹은 사람들과 젊은 사람들의 치킨 게임이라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될까요? 몇 년 안 가도 대충 윤곽이 보일 것 같은데 또 지켜보시죠. 이상입니다. 지금 분위기는 뭐 오히려 비트 분위기는 괜찮죠. 그리고 이제 남아있는 건 탄핵을 대한민국 대통령 진행할 텐데 거기에 대한 대응을 어떻게 할지 또 얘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가볍게 또 지켜보시죠. 돈들 많이 버시고요. 내일도 또 화이팅 하시죠. 감사합니다.